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선한 편에 살기를 소망합니다. 인도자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사 장 팔 절로 십칠 절 말씀 봉독해드립니다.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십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느후스다요 예루살렘 엘나단의 딸이더라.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싸니라. 그의 신복들이 에워쌀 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도 그 성에 이르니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의 왕 여덟째 해이니라. 그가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만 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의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또 용사 칠천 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천 명, 곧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가고 바벨론 왕이 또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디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야라 하였더라. 아멘. 요시야 왕, 하나님 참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아들들이 왕위를 이어갈 땐 이미 남유다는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집트가 강성할 때는 이집트에게 왕이 잡혀가고 또 바벨론이 강성할 때는 바벨론에게 조공을 바치고 그러다가 이집트와 바벨론이 서로 싸우면서 서로 살짝 큰 피해를 입자 남유다는 거기서 눈치를 보다가 아주 네, 살짝 숨었지만 바벨론 가만히 있지 않죠. 첫 번째 침공하면서 다니엘을 비롯한, 비롯한 많은 귀족들을 데려갔습니다. 이제 여호야긴이 왕이 되었는데 열여덟 살이네요. 그의 아버지 여호야김은 죽었을 때 예레미야가 어, 슬퍼하지도 말아라, 애도도 하지 말아라 라고 할 만큼 하나님의 미움을 굉장히 받은 사람입니다. 이유는 하나예요. 죄를 미워하지 않고 죄 가운데 푹 빠져서 하나님 말씀을 전혀 듣지 않았던 왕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아들 오죽할까요? 아버지의 길 그대로 갑니다. 게다가 석 달도 안 돼서 곧 바벨론에게 스스로 나아가 항복 길을 외칩니다. 왕, 왕의 아내들, 그의 어머니, 그리고 많은 고관들이 한꺼번에 잡혀갑니다. 그리고 바벨론의 이 차 포로기가 된 거죠. 이 땅에서 힘을 쓸 만한 용사들도 잡아가고 대장장이나 많은 장인들, 이 나라의 경제적인 것들을 좀 활성화시킬 수 있는 사람들도 다 잡아가서 남유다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그냥 비천한 사람들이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귀한 식구들에게 주고 싶어서 주셨던 이 가나안 땅의 남유다도 이제는 정말 보잘것없는 곳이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죄. 우리는 어, 죄에 대해서 정말 더 민감해져야겠습니다. 하나님이 너무너무 싫어하시고 그 죄가 거듭되니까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경고하시지만 그것도 듣지 않으면 빼앗아 가시더라도 죄에 대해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입니다. 오죽하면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그러셨잖아요. 눈 하나 빼서라도 천국 가는 게 낫다. 다리 한 짝 없어서라도 천국 가는 게 낫다. 두 다리 멀쩡하고 지옥 가는 것보다 두 눈이 멀쩡하고 지옥 가는 것보다 죄를 짓거든 죄를 짓거든 라고 말씀하셨죠. 우리 귀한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죄를 이렇게 싫어하십니다. 혹시 내 마음속에 죄인 줄 알지만 이거 굳이 버리고 싶지 않아서 고집스레 갖고 있는 것은 없으십니까? 혹여 내가 암만 생각해도 나에겐 죄가 없어 보이시진 않으십니까? 굉장히 슬픈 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떤 사람이 떳떳할 수 있겠어요? 아버지 하나님, 죄가 죄인 줄 모르는 둔한 마음이 있습니까? 빼앗겨서 깨닫기 전에 먼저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벨론 왕이 이 왕도 다 잡아가면서 이 남유다를 그냥 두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왕을 하나 세웠는데 누가 세워졌냐면 요시야의 네 번째 아들. 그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아홉 살이었거든요. 즉 지금 잡혀가는 여호야긴의 숙부가 왕이 됩니다. 누구의 혈통? 다윗의 혈통. 하나님의 뜻은, 약속은 계속 이루어져 가고 있으시죠? 역사의 주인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앞에 그 말씀을 곧 따라갈 줄 아는, 죄에 대해서 숨겨져 있거나 내가 드러내고 싶지 않거나 혹은 아예 둔감해져 있는 모습이 있다면 아버지 앞에 기도하셔서 더 말랑말랑 부드럽고 하나님 말씀 앞에 눈물을 흘리며 회개할 수 있는 우리 귀한 모든 식구들의 영혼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호야긴 그가 왕이 되자마자 곧 바빌론에게 항복합니다. 모든 웬만한 사람들이 잡혀가는데 이렇게 남유다가 이리저리 다 빼앗기는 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시지요. 죄가 이렇게 나쁘다는 거죠. 하나님 죄를 이렇게 싫어하신 거죠. 아버지, 제 속에 있는 죄 끄집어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드리는 식구들의 마음속에 있는 죄악들을 회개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뺏기기 전에 먼저 회개하게 하시고, 빼앗기었다면 이곳도 나로 하여금 아버지 앞에 돌아오게 하시는 것이니 오히려 더 감사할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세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